아, 아, 지금부터 경북바이오마이스터고등학교에 대한 모든 것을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학교의 자랑인 최고급 기자재를 갖춘 실험실을 소개할게. 우리는 바이오관의 총 여덟 개의 실습실에서 실제 기업에서 사용 중인 기자재를 사용하며 차별화된 실습 교육을 진행하고 있어.
실습뿐만 아니라 자격증과 토익 등 다양한 취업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방과후 수업도 진행되고 있어.
이외에도 개인 공부를 할 공간은 충분히 제공되고 있어. 학교에는 스터디 카페와 칸막이 열람실, 기숙사에는 자습실, 정보검색실, 그리고 친구들과 모둠 활동을 할 수 있는 토론실까지 존재해.
취업률이 오 년 연속 일 위인 이유가 다 있구나.
근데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도 크지 않을까?
영마이스터답게 스트레스도 확실하게 관리되고 있지. 기숙사에는 당구장, 헬스장, 노래방이 있고 자신의 관심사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동아리도 존재하고 있어.
제일 중요한 급식이 빠졌잖아.
급식 또한 학생 추천 급식으로 매주 의견을 수렴한 급식들이 나오고 있어.
이 정도면 우리 학교에 대해서 다 설명했겠지?
음, 뭔가 아쉬운데 자랑거리 몇 개만 소개해 줄 수 있어?
물론이지. 우선 우리 학교는 동계 방학마다 우수 학생들을 선정해 해외 어학연수로 보내주고 하계 방학에는 토사관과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있어.
오늘 하루 살펴본 결과 경북 바이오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오지 않을 이유가 없는걸?
바이오 기술을 선도하는 마이스터로 성장하기 위한 최고의 선택이라고 생각해.
우리 내년에 이곳에서 만나지 않을래?
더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다면 여기로 클릭해봐.
이상으로 경북바이오마이스터고등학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